안녕하세요. ChessMakta입니다. 제 말하는 캐릭터가 기괴하다, 무섭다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어떻게 할까 했는데 사실 이걸 계속 쓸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디아이디 스튜디오가 무한무료가 아니라 보름에 이십 크레딧? 그런 식의 무료라 계속 쓰고 싶다고 쓸 수 있는 건 아니란 말이죠. 그래서 이번 영상 아니면 다음번에 끝이 날지도 모르겠지만 쓸 수 있을 때 실험적으로 한번 해보는 거니까 이해해주세요. 음, 라이브 투디를 공부하고 있습니다. 투디 캐릭터도 곧 보여주도록 해볼게요. 어, 오늘 영상은요, 자랑할 것이 있어서 올렸어요. 같이 한번 보실까요? 체스닷컴에서 열리는 여러 데일리 체스 토너먼트에 참가 중인데요. 음, 이 중에서 Sultan's Squares 토너먼트라는 대회에 참가 중입니다. 총 이백오십 명이 참가한 토너먼트인데요. 지금 준결승 라운드인 오 라운드 진행 중이에요. 일 라운드 때부터 제 전적을 보면 조 이 위까지 진출이기 때문에 음, 보시면 음, 이렇게 이렇게 재미있게 진행이 되었고요. 그 이백오십 명 중에 지금 여덟 명만 남았어요. 지금 오 라운드는 딱 여덟 명만 남아서 두 개 조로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역시 이 정도까지 올라오니 상대들이 만만치 않더라고요. 다들 피 터지게 치열하게 대국을 하고 있습니다. 전 지금 이 승 일 무 이 패 기록 중이고요. 나머지 한 게임이 남았는데 이 위까지 다음 라운드에 진출할 수 있는 거니 좀 간당간당하죠. 다른 사람들의 대결 결과를 보고 경우의 수를 따져야지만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자랑할 거리는 사실 이게 아니고요. 아직 판가름이 나지 않은 마지막 게임을 좀 자랑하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올려봤어요. 상대는 랑데부라는 분이시고 영국에서 오셨는데요. 이미 예선 라운드에서 이분과 붙은 적이 있어서 전적이 현재 이 대 일이에요. 그리고 지금 네 번째 대국인 거죠. 아직 게임이 끝난 것은 아니지만 거의 끝난 것과 마찬가지니 첫 수부터 빠르게 볼게요. 사실 영상으로 보여드리고 싶은 것은 엔드게임이라 빨리 넘겨보겠습니다. 게임은 디 포 게임이고요. 상대방이 엔 에프 식스를 올리면서 인디언 게임으로 갈 것처럼 보이더니 갑자기 디 파이브를 올려서 Marshall Defense가 됩니다. Marshall Defense에 어떤 이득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이 디 파이브는 굉장히 안 좋게 보이거든요. 이렇게 씨 takes 디 파이브를 하면 퀸으로 교환하든 나이트로 교환하든 결국엔 템포를 빼앗기게 되거든요. 상대는 엔 takes 디 파이브 나이트로 교환을 했고요. 저는 이 포를 올리면서 나이트에 대한 공격 그리고 템포를 빼앗게 되죠. 그리고 그 후의 진행은 이렇게 쭉쭉 이어나갔어요. 그러다가 열세 번째 수에서 제가 실수를 하게 되거든요. 퀸 디 쓰리의 수는 에이치 세븐 공격에 대한 포석을 생각하고 둔 수였는데 결과적으로는 이게 blunder였죠. 상대방이 이걸 놓치지 않고 바로 나이트와 비숍 교환 그리고 이 파이브 폰까지 전술적으로 잡아내면서 one pawn up 득점에 성공하게 됩니다. 지금 이 나이트를 잡을 수가 없죠. 잡으면 바로 퀸이 잡히니깐요. 아차 싶었어요. One pawn down이지만 그래도 크게 불리할 것은 없다 생각했고요.
언제라도 상황을 뒤집을 수 있다 생각을 했어요. 하지만 그게 쉽진 않더라고요. 계속 기물은 교환되고 그래서 piece는 줄어드는데 one pawn 차이가 one pawn 차이 그 작은 차이가 줄어들지 않는 것 아니겠어요? <laughs> Oh my god. 결국 여기서 어쩔 수 없이 퀸까지 교환됐고요. 각자 룩이 하나씩 남은, 하지만 one pawn 차이가 나는 엔드게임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상대방은 어떻게든 프로모션 하려고 통과된 pawn들을 전진시켰고요. 저는 이걸 막기 위해 있는 힘 없는 힘 다 짜내가면서 수를 뒀어요. 그래서 결국 pawn까지 교환됐는데 저에겐 pawn이 없고 상대에겐 pawn이 하나 있어요. 그럼 뭐다? 필리도어 포지션이다. 그렇죠. 제가 얼마 전에 여러분들과 같이 공부했던 루세나 포지션, 필리도어 포지션. 이게 생각나더라고요. 필리도어 포지션의 공식 기억나시나요? 일. 내 킹은 상대방 pawn의 프로모션할 자리에 위치해야 해. 이. 상대방 킹과 pawn이 삼 rank 안쪽으로 넘어오지 말아야 해. 삼. 삼 rank를 룩으로 수비해야 해. 이게 필리도어 포지션의 필수 공식이거든요. 와, 공부한 것을 여기에 써먹을 수 있겠구나 하는 생각과 함께 저는 최대한 필리도어 포지션 공식에 맞춰서 기물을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일단 킹부터 프로모션 자리를 선점하는 것이 우선이겠죠? 하지만 흑룩이 D file을 막고 있어서 불가능해 보였습니다. 그러나 다음 수에 룩을 C file로 옮기면서 pawn을 지키는 선택을 하게 됐고요. 이건 결국 상대방에겐 blunder가 되겠죠. 이게 바로 필리도어 포지션 혹은 루세나 포지션을 아느냐 모르느냐의 차이 아닐까요? 저는 그걸 알지만 상대는 모르는 거죠. 신나지 않아요? 전 여기서 너무 신났어요. <laughs> 오케이, 룩이 D file에서 비켜줬으니 프로모션 자리를 선점하러 가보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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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결국 이렇게 선점하는 것에 성공했고요. 상대 킹과 pawn이 삼 rank 안쪽으로 넘어오지도 않았습니다. 여기에 룩만 삼 rank를 장악하면 필리도어 포지션 완성! 이제 게임은 비긴 거죠. 상대방은 본인이 유리하다 생각하고 있겠지만 미리 이 포지션을 공부한 저는 여기서 게임이 끝났다는 것을 알 수 있었어요. 와, 신난다. <laughs> 재밌죠? 상대는 모르는데 나는 알고 있어. 재밌어요. 자, 게임은 여기까지 진행됐고요. 필리도어 포지션으로 진행된 이상 상대가 뭘 하더라도 무승부입니다. 한번 보실까요? 이렇게 해도 무승부, 저렇게 해도 무승부, 이렇게 해도 무승부, 무조건 무승부예요. 뭐 무승부되면 이 승 이 무 이 패로 애매한 성적을 남기긴 하지만 뭐 그래서 다음 결승 라운드에 진출하긴 힘들 수도 있지만 말이죠. 공부했던 포지션의 효과를 볼 수 있는 것 하나만으로도 저는 대대대 대만족입니다. 아는 것이 힘. 이게 바로 아는 것이 힘. <laughs> 뿌듯한 게임이에요. 아직 필리도어 루세나 포지션을 모르시는 분들은 영상 마지막에 링크와 설명란에 걸어둘 테니 꼭 한번 보시고요. 공부해서 꼭 좋은 결과 만들어 나가도록 다 같이 성장해봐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